한 4달 정도 맡겼는데 손실이 났고요. 손실을 봐서 저희 집사람은 거기서 안 되겠다 해서 돈을 빼고.
김 여사가 2010년 1월부터 넉 달 정도 소개받은 주가 조작 총책에게 계좌를 맡겼고 이후에는 직접 가끔 거래했다는 겁니다. 법원은 그 이후 거래 중 48건을 통정 매매, 즉 짜고 친 가짜 거래라고 인정했습니다. 해명대로 김 여사가 거래했다면 직접 통정 매매를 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 도이치모터스만 한 것이 아니고 한 10여 가지의 주식을 전부 했는데 손실을 봐서 저희 집사람은 거기서 안 되겠다 해서 돈을 빼고 그 사람하고는 절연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절연 시점은 2010년 5월 20일입니다. 이날 김건희 여사는 기존의 신한증권 투자 계좌에 있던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DB증권으로 옮겼으니까요. 그런데 재판 과정에서 김건희 여사와 DB증권 담당 직원의 통화 녹취록이 또 하나 공개됐습니다.
저하고 씨 제외하고는 거래를 못하게 하세요.
여기에 나오는 이 씨는 앞에서 언급한 주가 조작범 이 씨입니다. 나랑 이 씨 빼고 다른 사람은 거래를 못하게 해라. 이 말은 어쨌든 이 씨는 김건희 여사의 계좌로 거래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었다는 뜻이죠. 이번에도 날짜가 중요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말한 주가 조작범 이 씨와의 절연 시점은 5월 20일인데 이 통화가 이루어진 날은 6월 16일입니다. 즉, 윤석열 대통령이 절연을 했다고 말한 시점 이후에도 김건희 여사는 자신의 계좌로 주문을 할 수 있는 권한을 계속해서 주가조작범 이 씨에게 주고 있었다는 뜻이죠.
윤석열 대통령 당시 이야기했던 거 모두 허위 사실 아닙니까?
공직선거법 250조는 공직에 당선되려는 목적으로 후보자의 배우자에 관해 허위사실을 공표한 경우 7년 이하 징역 또는 500만 원에서 3천만 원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이 확정되면 당선 무효가 됩니다. 윤 대통령의 허위 해명 의혹은 유죄로 인정되면 사실상 당선 무효에 해당할 가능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이 의원은 지난해 총선 과정에서 미래통합당 김학용 후보와 관련해 김 후보가 의원 시절 바이크의 고속도로 진입 허용 법안을 발의했다는 허위 사실을 총선 선거 공보물에 공표한 혐의로 재판을 받아왔습니다.
박 시장은 지난해 지방선거 과정에서 희망제작소가 선정한 희망 후보가 아님을 확인하고도 기자들에게 희망 후보로 선정된 것처럼 보도자료를 배포하고.
배우자 소유의 빌딩을 158억 6,700으로 신고를 하셨는데 그럼 건물값은 빼신 거예요?
네네. 잠깐 눈속임을 하겠다고 그렇게 신고에 대해서 허투루 했으면 제가 그것은 벌받아야죠. 절대 그런 일이 없습니다.
선관위 확인 결과 김 후보는 건물 가액을 실제보다 14억 9천여만 원 축소 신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남편 소유 증권 1억 2천여만 원어치도 누락했다고 선관위는 밝혔습니다. 결국 16억여 원을 적게 신고했다는 겁니다.
경기 분당경찰서는 더불어민주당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김은혜 홍보수석을 고발한 사건에 대해서 혐의 없음으로 불송치 결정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본인의 당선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